아, 야 이건 진짜 아니야.
짭구는 한 달째 들고 있는 롱 포지션을 드디어 익절을 하고 숏으로 백 비트 스위칭 후 방종을 하는데.
씨발 이제 익절해. 아 지겨워 씨발로. 일단 형님들 오늘 방송 봐줘서 감사하고 다들 안녕히 주무십시오. 페위. 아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섹스. 제 목소리, 제 상큼한 목소리 들리시나요 형님들? 짭구님 혹시 크루 만드실 생각 없으신가요? 제가 들어가려 하는데. 현우님 제발 족같은 소리 좀 하지 마세요. 방송 키자마자. 지금 마이너스 나서 기분도 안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 갈라는 청산 거의 당할 것 같고, 문제가 이거 내일 씨피아이 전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 롱을 잡아야 되나? 아니 그렇게 십칠 점 이 케이에서 횡보하더니 씨부레 내가 숏 잡자마자 어떻게 십칠 점 사 케이로 가냐? 야 뭐야! 아 씨발 진짜 할 맛이 안 난다 할 맛이. 아니 근데 존나 어이없는 게 형님들, 나 이거 갈라는 롱 잡고 비트는 숏 잡았는데 어떻게 씨발 둘 다 물려있어? 이 말이 돼? 아니 하나는 씨발 이거 완전 밑바닥에서 숏 잡고 하나는 또 존나 또 천장에서 롱 잡고 씨발에 이게 뭐하는 거냐. 근데 진짜로 아 족같네 진짜. 이거 매매 이것 때문에 꼬였네.
짭구야.
갈라 솔직히 너무 많이 올랐다는 생각 안함? 더 빠져도 할 말 없다.
아 이거 더 빠져도 상관없으니까는 내 평단만 올렸다가 빠져주면 안 될까? 이거나 먹어 씨발놈아.
좀 잘했었는데 까비다.
얘따 일 번이다 먹어라. 절대 안 속지. 사 번. 일 번 절대 무조건 아니에요. 어? 설마 진짜 일 번? 와 일 번 맞았어. 일 번, 삼 번, 오 번이었어. 아 이번에 일 번 아닌 것 같은데. 야 이번에 사 번일 것 같지 않냐? 저 진짜 형님 믿어요. 씨발 진짜 일 번 구라칠 거 아니라는 거 알아요. 형님? 아, 야 이번 건 진짜 일 번이다. 이건 진짜 일 번이다. 이건 무조건 먹어요. 내 심리상 무조건 일 번이야 이거. 와 뭐야 씨발놈아. 와 씨발. 야 이런 게 진짜 세력과 개미의 심리싸움인가? 나 진짜 개미가 맞나 보다. 저 새끼가 아마 세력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세력 움직임대로 내가 지금 따라가는 거잖아. 어? 야, 아 개새끼 이거. 야 삼 번 간다. 존나 페이크로 삼 번. 아!
아, 야, 칼라 좆됐다. 칼라야.
이 새끼 어떻게 사 일 동안 이백오십 퍼센트 오른 걸 롱 잡을 생각을 하는 거지.
미안, 내 갈라 그거 롱으로 씨부레 백만 원에서 이천만 들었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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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근데 끝까지 난 롱을 믿었다가 씨부레 지금 숏에 당한 거다. 어? 잠깐만요. 갈라 찐반동씨? 갈라 찐반동씨? 잠깐만요. 찐반동씨! 우리 갈라 아직 죽지 않았다.
현이 새끼가 스톱 스톱.
우리 갈라 형님. 나는 짭키벌레 정산이 없네. 아 씨발 제발요. 야 씨발 일 분 차이로 살았어. 일 분 차이로. 일 분 차이로 살았어 이 개새끼들아. 아. 야 진짜 갈라의 기적한다. 갈라의 기적. 갈라의 기적. 아. 와, 또 백만 원 남았어. 씨발. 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 만들었는데 씨발 또 백만 원 남았어.
양방매매로 시청자들한테 연기하면서 사기치지 마라.
야 이 개새끼야 씨발로마 이거 비트를 같이 물렸는데 씨발 적당히 좀 해라 이 지소부야.
도청 지나가다 이제 편합니다잉.
이 씨발에 안 봤으면은 장난식으로 훈수는 두셔도 되는데 야 이 새끼 진짜 만약에 여기서 일 번 안 하고 씨발 또 딴 거 했잖아. 이 새끼 진짜 쓰레기 새끼다. 너 믿고 진짜 이건 일 번 간다. 너 만약 이거 일 번 아니면 너 진짜 쓰레기 새끼야. 농락하지 마 이 개새끼야. 이럴 거면 하지 마 이 씨발로마. 쏘지 마 그냥. 씨발 개새끼. 아 씨발 존나 빡쳐. 아 진짜 절대 안 속아. 내가 여기에서 절대 안 속는다고 하면서 사 번이나 삼 번, 오 번 이거 할까봐 얘는 이번에 진짜 일 번 줬어요. 근데 내가 여기서 진짜 또 일 번 할 줄 알고 얘는 한 번 더 꼬아서 사 번? 와 씨발 설마 진짜 일 번이라고? 아 씨발 내가 일 번이랑 사 번에서 고민했는데 씨발 둘 다 아니야. 아 씨발. 야 뭐야 벌써 두 시야? 야 뭐야 나 한 시에 갈라 했는데. 아 씨발 한 시 됐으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이 시간까지 방송하면 초심 잃는다고 이거. 색보금 체크하고 형님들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단보금 일억 백 마무리로 해가지고 좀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. 베리 휴. 아 씨부라 내일 씨피아이니까는 아 오늘 안마 좀 받으러 와야겠다. 아 잠깐만 실장님한테 전화해야겠다. 예 실장님 두 시 반까지 가면 될까요? 오늘 혹시 제 지명 있나요? 아 네 알겠습니다. 바로 갈게요. 오 씨발 뭐야 마이크 안 꺼진다.
Three, two, one.
쌈보금 체크해줘라.
하나, 둘, 셋, 얍!
야, 씨발 이거. 와, 씨발, 야, 십칠 점 오 케이에서 십팔 케이 가는데 오 분 걸렸네? 야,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 홍콩 그게 진짜 뜬 거 같은데?
놓고 쇼트 가자.
이게 씨발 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번에도 똑같네. 이게 내가 롱을 한 며칠 동안 들고 있다가 숏으로 바꾸잖아요? 그때 존나 쏜다니까? 아, 갈라 씨발년아 그만 물어보세요. 바이비트 씨발 이거 안 보이냐?
근데 도대체 숏을 잡은
바이비트 삼십만 원 남았어요. 그만 물어보세요. 갈라 어떻게 됐겠냐. 씨발 삼십만 원 남았다. 어? 와 씨발 갈라 개 씨발 진짜 이 개새끼 씨발.
짭구야 사또가 대형 호구야. 비트 백십팔 고 만 육천팔백 슛 이더 칠백십팔.
야 형님들, 나 진짜 지금이라도 롱 잡아도 될까요? 나 진짜 지금이라도 롱 잡는 게 맞다 보는데, 왜냐면은 씨피아이 전까지 내가 올리고 씨피아이 때 빼든가 하지. 내가 슛 잡고 있으면 씨피아이 전에 나 이거 청산이야 분명히. 씨발 야. 아 씨발 미안해. 야 형님들 좀 쉬었다가 씨피아이 전에 올게요. 어 일단 좀 이거 홀딩하고 저녁에 승부 보겠습니다. 저녁에 뵙시다. 저녁에. 아 씨발 섹스하고 싶다. 어 뭐야 마이크 안 껐다.